스마트 교육 원격 수업 역량 지원을 위한 영상 컨텐츠. 이번 영상 주제는 구글 프레젠테이션 화면 구성을 위한 텍스트, 이미지, 표 추가하기입니다. 텍스트 넣기. 텍스트는 이미 마련된 제목, 부제목, 텍스트 상자를 클릭하여 입력할 수도 있고, 삽입, 텍스트 상자에 들어가 텍스트 상자를 추가하여 쓸 수도 있습니다. 글자체, 글자 크기, 정열 등을 보기 좋게 조정하고 글자 뒤 배경을 설정하거나 테두리를 설정하면 조금 더 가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이미지 넣기. 구글 프레젠테이션은 웹 검색을 통해 검색한 이미지를 다운로드 과정 없이 바로 삽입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 삽입을 위해서는 삽입, 이미지, 웹 검색을 클릭합니다. 화면 우측에 생긴 검색창에 삽입하길 원하는 이미지를 검색한 뒤 선택을 누르면 삽입이 완료됩니다. 표를 삽입하여 내용 정렬하기. 예시는 모두 학생들이 수업 중 작성한 프레젠테이션입니다. 표 삽입을 위해서는 삽입, 표를 클릭합니다. 원하는 행, 열, 개수만큼 드래그하면 표 입력이 완료됩니다. 이렇게 구글 프레젠테이션에 텍스트, 이미지, 표를 추가하여 화면 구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에 동영상, 차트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